안녕하세요. Amaranth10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첨부서류는 있으나 부가세 신고서의 신고 대상 항목에는 금액이 없습니다. 마감 오류에 대한 해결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가세 신고 시 신고 대상 항목이 있다면 해당 항목과 관련된 첨부 서식을 필수로 작성해야 하며 부가세 신고서에 신고 대상 금액과 첨부 서식을 함께 반영하여 신고해야 합니다. 해당 마감 오류는 전자신고 부가가치세 서식 마감 탭에 신고 대상 항목과 관련된 첨부 서식이 반영되어 있으나 신고서 탭에서는 신고 대상 금액이 반영되어 있지 않은 경우 발생합니다. 신고 대상 항목별 금액은 우측 상단 새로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여 전표 데이터를 자동 반영하거나 각 항목을 더블 클릭 후 직접 입력하여 반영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신고 대상이 아닌 항목에 대한 관련 첨부 서식이 잘못 반영되어 있다면 부가세 신고서와 해당 첨부 서식 메뉴에서 서식을 삭제해야 합니다. 먼저 첨부 서식 메뉴에서 데이터를 삭제합니다. 부가세 신고서와 동일하게 조회 조건을 설정 후 우측 상단 일괄 삭제 버튼을 클릭하여 서식을 삭제하면 됩니다. 참고로 일괄 삭제가 아닌 조회된 화면의 데이터만 삭제하는 경우 내부 디비에서 서식이 삭제되지 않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일괄 삭제 버튼을 클릭하여 서식 데이터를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부가세 신고서에 잘못 반영된 첨부 서식을 삭제합니다. 신고서 탭에서 데이터를 다시 조회하고 전자신고 부가가치세 서식 마감 탭에서 서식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여 부가세 신고서와 동일한 신고 구분, 사업장, 과세기간으로 작성된 첨부 서식을 재반영하면 됩니다. 서식 불러오기 후 첨부 서식 목록에 잘못 반영되었던 첨부 서식이 삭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